아, 이놈 똥강아지가 아침부터 머리를 잡아 뜯어가지고 지금 아침은 아니고 한 열두 시 반 됐을 건데 아, 주말인데 이렇게 일찍 일어나 버렸어.
침대에서 삼십 분을 뒹굴다가 이제 부산교통공사 홈페이지를 봅니다.
아니, 포켓몬 티켓 판다는데? 근데 내가 진짜 이 나이 먹고 포켓몬 티켓 이런 거나 보고 있고 참. 점심에 아보카도 샌드위치 비슷한 무언가를 만들었습니다. 옛날 코난 미공개 엑스파일도 좀 보고요. 양배추 채 썬 거랑 아빠가 구워준 부채살이랑 같이 먹었어요.
바라는 게 없어? 말만 하면 준다니까 말을 안 하는 거 봐서 먹고 싶은 게 없는가 봐. 알겠어. 알겠어, 호두. 오늘은 굶고 싶구나. 알아.
런닝맨 보고 강아지 산책 갈라 그랬는데 여섯 시에 자가지고 아홉 시에 깼어요. 나 자는 동안 아빠가 개 데리고 산책 갔다 왔다네. 애 좀 조는 것 좀 봐라. 응, 자라. 아, 아.